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칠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평안한 쉼을 허락하시고 오늘 새벽에도 주님께서 신이 깨워주셔서 새로운 목요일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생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영적인 능력이 필요함을 기억하고 그 영적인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 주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와 예비하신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영적인 능력을 풍성히 베풀어 주셔서 오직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승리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역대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그 중에 이만 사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관이요, 사천 명은 문지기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라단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히엘과 또 세담과 요엘 세 사람이요, 시므이의 아들들은 슬로밋과 하시엘과 하란 세 사람이니 이는 라단의 우두머리들이며, 또 시므이의 아들들은 야핫과 시나와 여우스와 브리아이니 이 네 사람도 시므이의 아들이라. 그 우두머리는 야핫이요 그 다음은 시사며 여우스와 브리아는 아들이 많지 아니하므로 그들과 한 조상의 가문으로 계수되었더라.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은 레위지파 중에 기록되었으니 모세의 아들은 게르솜과 엘리에셀이라. 게르솜의 아들 중에 스부엘이 우두머리가 되었고 엘리에셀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르하뱌라. 엘리에셀에게 이외에는 다른 아들이 없고 르하뱌의 아들들은 심히 많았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슬로밋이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여리야와 둘째 아마랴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므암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미가와 그 다음 잇시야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르아살과 기스라. 엘르아살이 아들이 없이 죽고 딸만 있더니 그의 형제 기스의 아들이 그에게 장가들었으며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레못 세 사람이더라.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이십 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멜 필요가 없다 한지라. 다윗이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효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또 회막의 직무와 성소의 직무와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의 직무를 지켜 여호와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것이더라. 아멘. 어, 여러분 이사야 사십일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해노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한 번 택하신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결코 버리는 법이 없으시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의미냐? 우리가 죄로 인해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반드시 회개 자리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셔서 회개하도록 만드시고, 그리고 주님께 돌이킬 결단을 하게 하시고, 주님께 돌이키기만 하면 성령에 거하시는 거룩한 전으로 다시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신다. 바로 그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성령에 거하는 전으로 살도록 하는 은혜를 우리가 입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제 먼저 살펴본 것, 첫째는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며 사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 번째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뭐냐? 거룩한 예배자로 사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 나라만을 사모하며 사는 것, 이게 바로 거룩한 예배자로 사는 것이거든요. 예배 시간에만 우리가 예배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도 오직 하나님 나라만을 사모하면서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성전 건축할 재료를 준비한 이후에 또 다른 준비를 하는데 무엇을 준비합니까? 사람을 준비하는데 어떤 사람을 준비합니까?
레위 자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전부 성전에서 다양한 봉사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특별히 본문에서 다른 열두 지파들도 많이 있는데 특별히 레위 지파를 준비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는 거룩하게 구별되어 드려져야 되는 제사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 중에서 특별히 구별하신 지파, 레위 지파를 주님이 다윗에게 선별하게 하시고 이렇게 따로 준비하도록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레위 지파 사람들을 준비시킬 때는요, 어떤 때입니까? 다윗이 죽음이 임박한 가운데 있을 때였습니다. 세상을 떠날 때가 가까이 왔을 때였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다윗은 인생 말미에 아들 솔로몬을 왕으로 삼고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 레위인을 이렇게 조직하고 준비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기력은 쇠약해져 있지만 여러분, 다윗이 모든 관심사가 어디였습니까? 바로 성전이었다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이 어릴 때부터 있었고, 그리고 왕일 때도 있었고, 그리고 죽음이 임박한 상황에서도 오직 성전 건축을 향한 열정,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정이 여전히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언젠가 인생의 황혼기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황혼을 어떻게 준비하고 또 어떻게 그 시기를 보내시기, 보내시기를 주님이 원하시는가. 여러분, 이 땅에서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집, 즉 성전을 향한 열정을 간직하는 것. 아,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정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 열정만큼은 우리가 식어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열정, 이 열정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둘째로는요, 성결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결을 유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주님의 말씀을 비춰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비춰보고, 그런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때마다 우리가 회개함으로 주님께 돌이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살다 보면 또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회개하고 주님께 돌이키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결을 유지하는 것이다. 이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덕목이 나오는데요. 그 덕목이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결이었습니다. 거룩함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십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그 다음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구별되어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구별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성결하게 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한마디로 여러분, 이것은 무슨 의미냐? 제사장뿐만 아니라 성전에 봉사하는 사람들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처럼 성결함 가운데 준비하는 것이지, 어떻게 그 얼굴이 어떻게 생겼고 의복은 어떻게 무엇을 입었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성결케 되는 것, 이것을 주님이 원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레위인들은요, 성전 안에서 직임에 따라서 해야 할 일들이 다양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 성가대도 있었고 성전 기물을 이렇게 만드는 사람도 있었고 직임에 따라 다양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공통적인 부분이 뭡니까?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은 모두 자신의 몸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에 성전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하나님과 백성들이 만나는 거룩한 장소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요, 항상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 그 자체신데 자신의 삶을 돌아보니까 자신이 없는 겁니다. 온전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만큼 자기가 성결하게 살지 못했던 것이 막 떠올라서 자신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있었던 겁니다. 이것을 하나님도 아신 거죠. 그래서 이 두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방편으로 주님께서 마련하신 것이 뭡니까? 바로 제사 제도였다는 것이죠. 이 성전 제사 제도였다는 겁니다. 성전 제사를 통해서 부정한 것들이 정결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번제, 그리고 이게 화목제입니다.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도 더러운 것들이 제거됩니다. 그 다음에 화목제를 통해서 주님과 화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담대하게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서 이렇게 섬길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성전에서 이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정결해야 했다라는 겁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결함, 거룩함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자들이라면 가장 먼저 준비되어야 될 부분이 무엇임을 알게 됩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결, 거룩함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임재하실 거룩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늘 구별된 모습으로 준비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결하게 될까요? 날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죠. 날마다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아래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만을 바라보면서 세상과는 다른 거룩한 생각, 십자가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런 삶을 살지 못하면 또 우리가 돌이키는 겁니다. 주께 돌이켜서 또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러다가 또 이렇게 살지 못한 것을 깨달았다면 또 주 앞에 나가서 회개하고 주께 돌이키고 하는 것을 반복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뭐다? 이게 거룩함, 성결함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있는데 그 축복이 뭐냐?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축복을 주시는 것이죠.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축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십오 절부터 말씀이거든요. 이십오 절 말씀부터 보니까 하나님은 언약 백성들에게 약속대로 가나안 땅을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날 영적인 가나안 땅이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신다는 이 땅에 살아가는 삶 가운데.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안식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려고 평강의 도성이라는 뜻으로 예루살렘을 영원한 거처로 삼으십니다.
예루살렘이란 뜻이 무엇임을 알게 됩니까? 평강의 도성이다라는 의미거든요. 여러분, 지금보다 더 나은 환경이라고 우리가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적으로 더 나은 환경이라고 우리 영혼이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진정한 안식은 우리가 언제 누리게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비로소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할 때, 즉 주님의 통치 아래 온전히 우리가 살아갈 때 끊임없이 삶의 환경이 우리를 불안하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염려해는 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환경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 평강으로 주님께서 가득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염려 없이 모든 근심 염려는 주께 맡겨버리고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거룩한 예배자로 불러주셨는데 이 거룩한 예배자로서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하나님 나라만 사모함으로 주에 대한 주의 전에 대한 열정이 식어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저희 심령들을 붙들어 달라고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늘 성결한 가운데 늘 주님의 통치 아래 거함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축복, 하나님 나라의 평강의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모든 구역 식구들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여름 성경학교와 청년부 수련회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날씨를 주관하시는 주님께서 좋은 날씨 허락해 주옵소서. 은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안전을 지켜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교회 앞날을 위해서 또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